네, 오늘의 차량은 BMW3 시리즈 차량이고요. 예, 이 차량은 지금 옆 건물에 페인트 작업을 하는데 차량에 지금 페인트를 뒤집어 쓰고 입고된 차량이에요. 지금 보시면 차량의 전체에 다 지금 이렇게 페인트가 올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페인트 제거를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건데, 페인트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. 수작업으로 페인트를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. 기계를 대서는 절대 안 됩니다. 페인트 위에다가 수작업으로 페인트를 제거 후에 그리고 나서 그 기계 작업을 해 주셔야 되는 게 맞고요. 세차를 많이 해 주셔야 돼요. 보통 한 번 해주시면 이 페인트 제거를 위해서는 저는 한 3번에서 많게 5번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요. 그 폰건에 약간 퐁퐁을 넣어서 작업을 해주는 것도 좋고요. 약간 퐁퐁과 식초를 섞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좀 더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폰건을 충분히 뿌려주시고, 그리고 그 페인트 클리너 저 제품을 사용해서 열심히 제거를 해 주시고, 저거를 제거 후에는 이제 차량에 생기는 그런 것은 이제 광택 작업으로 잡고 그렇게 작업이 들어가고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다른 곳에서 견적을 한 120만원 정도를 받으셨대요. 120만원을 받으셨는데 이 차주분도 뭐 이제 집 근처 옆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업체를 찾아주셨는데, 이제 그 시공 업체 사장님이 저희한테 이제 오셔가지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견적을 내드린 거예요. 너무 저렴하게 견적을 내주니까 차주분이 아이 그 가격이 이게 가능하냐고 진짜, 아 예 가능합니다 하고 작업을 했던 그런 차량입니다. 감사합니다.